안녕하세요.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. 오늘은 이 국산 등산스틱 3단 3종입니다. 3종인데 우선 저희 스틱코리아는 등산스틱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므로 등산스틱이 고장나서 산행 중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고장나서 고민 중이신 분, 브랜드 스틱인데 브랜드 AS센터 가서 수리 불량을 수리할 수 없다고 판정받은 것까지 다 저희들은 수리가 가능하고 브랜드 비브랜드 할 것 없이 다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이 스틱 수리에 관한 것도 문의를 같이 받습니다. 스틱 수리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스틱코리아TV입니다. 오늘 국산 스틱 3종 두 가지, 이거는 색깔만 다른, 이게 똑같은 게인데 색깔이 두 가지로 나옵니다. 12, 14, 16mm대를 사용한 국산 3단 스틱입니다. 스베아. 자, 이거는 요 스틱의 특징은 손잡이 부분에 완충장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이 스틱이 불량률이 아주 적은 부품을 사용해서 불량을 최소한으로 만들어 놨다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. 불량이 사용자 부주의가 아니고 제절로 불량이 나는 일은 많이 없도록 그렇게 제작된 특징이 있습니다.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죠. 보라와 이건 뭐 곤색이라고 봐야 되나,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. 똑같은 스틱이고 무게는 듀랄루민 7075 재질을 사용했고 무게는 210g이 나갑니다. 전에 제가 국산 스틱과 중국산 스틱 탄성 테스트도 했었는데 요 스틱이 아주 훌륭하게 탄성이 나오는 제품으로 우선 고장률이 적다 하는 거, 최장으로 폈을 때는 130cm가 나오고 최단은 63cm가 나옵니다. 접었을 때는 다 접은 상태는 63cm고 다 폈는 상태는 130cm가 나옵니다.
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틱입니다. 대는 12mm, 14mm, 16mm 대를 사용해 갖고 무게는 210g이 나가는 제품이고, 색상은 두 가지, 가격은 5만원 한 쌍에, 두 개가 한 세트가 5만원. 그 다음 10, 12, 14mm, 요거보다 대가 가는 거죠. 지금 조금 전에 했는 거보다. 요거는 길이가 57에 다 폈을 때 120cm가 나오고 완충장치는 없는 상태입니다. 여기 보면 완충장치가 없도록 되어 있고, 재질은 듀랄루민 7075 여기 있습니다. 여기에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제품도 불량률이 아주 적은 부품을 사용했고, 이렇게 다 폈을 때는 120cm가 나옵니다. 키가 크신 분한테는 안 맞고 키가 적거나 여성분들, 무게는 190g이 나갑니다. 57에 120, 63에 130. 부품은 맹 똑같고 재질은 7001 재질을 썼네요. 이거는 7001이나 7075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요것도 10mm, 12mm, 14mm를 썼습니다. 다 펴만 130cm, 접으면 63cm, 무게는 190g. 훌륭합니다. 요 두 가지는 한 쌍에 6만원. 10, 12, 14mm 대를 사용한 스틱은 6만원. 12, 14, 16mm를 사용한 데는 한 쌍에 5만원 이렇게 나갑니다. 저희 스틱코리아TV에서는 이 스틱을 엄선되지 않은 스틱은 취급을 하지 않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고, 스틱 자체가 불량률이 높거나 이러면은 취급을 중단하는 그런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스틱을 샀다가 AS를 어디서 받냐 그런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도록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AS센터가 운영되고 있음을 강조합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. 저희 스틱코리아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